왔어?
브로콜리 고르. 그럼 나는
다 사장님 거라 얘.
코가 이 정도로
사장님, 바나나 얼마예요, 바나나?
와.
자,
얼마예요?
박도아 메론 얼마야?
와, 아기 체육관은 이제 졸업이야? 음. 오, 좋아, 모닥불이다, 모닥불.
여보 옆에도 불 있다.
오, 더 큰 불도 있다, 좋아. 좋아, 봐봐. 모닥불이 지금 불 타고 있어요. 좋아, 이거 해, 좋아. 자. 이거 뭐야, 좋아. 불? 아이, 뜨거. 아이, 뜨거. 아이, 뜨거.
도아야 캠프파이어 캠프파이어?
아이, 뜨거. 좋아, 캠프파이어야? 좋아, 그럼 여기 딱 서봐. 불. 그래, 그래. 자.
먹는 거 아닌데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
재밌어? 어때, 좋아? 또 해볼까? 재밌어, 좋아? 햇님, 또 이거 봐. 고슴도치. 재밌어, 좋아? 어, 어. 네, 거스름돈 줘야죠. 엄마 거스름돈 주세요. 아, 거스름돈 없어요. 아이고, 아이고.
와.
응, 자, 당근.